빨라 도르미. 빨 <laughs> 네. 빨라 도르미 복고 자, 자. 빨라내려게 내려다드게. 이거 빨라가자는 방입니다. 음. 유리창 아예 없네. <laughs> 야, 나무 그늘 밑에. 좋다.

똥수 개 똥수기 여기다 만 개를 파종했는데요. 이야 이거 한 다섯 개 정도 올라왔네. 사. 응. 여사. 사. 여사. 사. 사. 이야 이 바라기가 되게 힘드네 여기서. 여기 올라 온 것만으로도 잘 살아야 될 텐데. 와. 야 개가 새끼를 낳았어요 여기 밑에서 세상에나 와. <목소리도> <여기. 목소리도> 숨고 저거서 뭐 겠네. 응? 숨고 저거서 뭐 겠네고. 내가 씨가. 대파도 사바. 사바. 대파도. 우세 스코볼롱 아 프랑드르 라랑고 코레. 응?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는 사람들 해서. 썼세 보고들. 그래서 농. 에, 씨네. 곰사 곰사 곰사. 응? 자. 주스코 매트랑. 아. 어 대파도 조석감했다낭 사아 이거 어떻게 읽지 대파도 리르 수아상 옹아수아옹어 똑똑하네 수아상 옹응사이시응 대파도 에크리농 에시니아응 오케이 음 이씨 이시이시 수아상 수상 디스 장인 디스 Premises. 응, 시니. 시. 야, 콜리차 춘다. 세봉, 세봉. 또 아브레 모아 사 페로 마 메종. 마고몽, 마고몽. 마고몽. 아, 까코니. 응. 알가이. 응. 아브랑그. 랑고 코레. 아베 모아. 에, 사 에, 오트로, 오트로 앙팡. 아베 오트로 앙팡. 슈린, 슈린 오시, 비엔, 어? 슈, 슈린 애호 몇 나? 테레, 테레, 테레. 파투하고 쌍둥이가 있어요. 데리. 쌍둥이 남자애가 있는데, 어, 데이파투는 모르 딸이고요. 이 모르, 모르 딸이고, 어 모르 우리 마음씨 좋은 모르 아내입니다. 에, 이제 쌍둥이가 있는데 어. 데이파투하고 슈린 네. 무스타파. 네. 나중에 제가 집이 완성되면 우리 애들 데리고 한글 공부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Gracias. <laughs> <नारी के लिए। laughs> भाई खेल

গান okay. okay. 우 야, 무슨 자전거를 야, 선 운전된데 이거는. 어. 우주선운전하듯이 운전을 해. 야, 머리 좋다. 머리 좋아. <laughs> 야, 이거 <이게> 뭐야? <뭐라. 웃음> 야. 야, 아래 아래 아래. 이따어고마두수마 응? 아래 가. 아래 가. 들으네. 네두루네 들어오래, 들어오래! 네. 이야, 이뱀봐라요야 <laughs> 아, 이거. 얘는 귀엽네. 조그마하 가자. 응? 응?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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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amin, saa dangjalastu? Yeah. Armingan boy, aksimao. Armingan boy, aksimao. Armingan boy, aksimao. Armingan boy, aksimao. Armingan boy,